삼형제 만나러
오세요! 까르보나라에 크림이 들어가나요?
Crema no, crema è uovo con un...
영상을 많이 봤는데 이탈리아 분들이 크림 넣는 거 보면 약간 막 이러더라고요.
그렇지.
까르보나라에.
까르보나라에 크림 넣으면 안 되지.
크림 넣는 거 보면 약간 막 이러더라고요.
그렇지.
까르보나라에.
까르보나라에 크림 넣으면 안 되지. 노른자가 많이 들어가네. 5개. 제가 할까요? 제가 할까요? 제가 해드릴까요?
Ah, puoi fare
괜찮아? Sì, sì, sì. Tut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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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tto.
tutto, tutto.
다 가는 거예요, 형?
전부 다. 많이 들어가네. 한 60g?
Lei si chiama crema, però è crema fatta con uovo e...
Scusa, taglio con la affettatrice.
아, 요거 고기 육절기로 쓰시는구나, 얇게.
보고 싶어, 보고 싶어요.
Guanciale.
아, guanciale.
Maiale.
제가 저 알리올리오에다 guanciale 넣어서 해 먹어봤거든요. 막 되게 맛있더라고요.
Guanciale?
Guanciale.
너 요리도 진짜 많이 하는구나.
Guanciale 알면 요리 많이 하는 거야.
난 guanciale라는 거를 guanciale 어디 지나가던 사람이 누가 guanciale 알아요? 그러면은 거기가 어디예요? 이렇게 물어볼 것 같은. 거기가 어디예요? 이렇게 물어볼 것 같은. Guanciale라는 게 식재료는 관찰래요?
과천역. 응.
관찰래?
Poco di acqua di cottura, poco di acqua di cottura.
Sì, sì. 이러면 기름이 더 잘 나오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안 하면 탈 수도 있고 기름이 좀 늦게 나오는데 물에 한번 찌다가 이렇게 기름을 내면 기름이 잘 빠지거든요. 기름 나온다. 그렇게 따로 완전 빼놓고. 맛있겠다.
와, 맛있다.
아, 그거까지 다 안 버리는구나.
Pepe.
Pepe. 생각보다 후추를 많이 안 넣네요. 파스타 넣고.
와, 맛있겠다.
오케이. 와, 완성됐다. 금방 된다. 나 이제 까르보나라 배웠어.
아, 그래. 저기 이제 형 치즈랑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섞고 이런 거 할 땐 불을 안 켜죠.
그렇지. 계란이 익으면 안 되잖아. 계란이 익으면 계란 볶음밥, 계란 볶음면이 되겠지? 계란을 creamy하게 냅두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이 요리에서. 어머니 손이 크셔.
아, 많이 담으세요?
원래 이탈리아 가면 파스타를 이만큼씩 주거든.
이게 오리지널이고.
아, 이게 까르보나라구나.
역시 al dente.
Al dente.
제가 너무 좋아하는 al dente.
Al dente다.
근데 이 al dente가 진짜 al dente는 이런 맛이구나. 진짜 al dente는 이런 맛이구나. 난 항상 덜 익은 맛이라고만 생각했는데 달라.
맛있어. 야, 어떻게 면을 이렇게 시간 초도 안 재고. 너무 맛있어요.
이게 진짜 오리지널 카르보나라가 치즈의 맛이 되게 살아있잖아요.
살아있어.
지금 여기에 들어간 치즈의 맛은 네모나게 파서 이렇게 저희가 비닐 쫙 떼서 먹는 그 치즈 중에 그거를 한 몇 겹으로 접어가지고 악 먹으면은 치즈향이 조금 폭 올라오는데 그 치즈 맛이에요.
이야.
요게 계란이 들어갔다는 게 안 느껴질 정도로.
진짜.
계란은 전혀 느낄 수 없지.
계란의 그런 식감이 하나도 없. 간장 계란밥 먹을 때 그런 맛도 아닌 진짜 계란이 크리미하게 막 신기하네.
맞아, 크리미해.
이 음식을 먹어보니 지금까지 제가 먹어본 까르보나라는 까르보나라가 아니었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진짜 깊은 맛이 확 나는데.
Pecorino, uovo,
Uovo
tutto. Tutto.
e poi guanciale.
Guanciale, guanciale. Guanciale, pecorino, uovo, tutto.
Uovo.
아니, 너무 맛있어서 다 해달라 그러고 싶어요. 너무 맛있어서 다 해달라 그러고 싶어요. 우리 어저께 먹었던 거 중에 그 caponata라고 있었거든. 그 가지 막 쌓여 있는 거. 카포나타도 저희가 좀 배울 수 있어요?
La caponata è questa.
가지가 엄청 동그랗다. 진짜 eggplant네.
처음 보는.
신기하네.
껍질 벗겼어. 어잉? 껍질을 수박처럼만 벗기시는데요? 껍질을 수박처럼만 벗기시는데요?
듬성듬성 벗겨지네.
아, 저게 또 레이어를.
그냥 이렇게 한 줄 하고 한 줄 남기고 한 줄 하고 한 줄 남기고.
껍질을 다 남기면 식감이 너무 질기고 안 남기면 무너지고 슴슴하니까 절충을 한 것 같은데?
뚝딱뚝딱 하신다.
좀 도와드릴까요?
Una mano?
뭐 양파라도 깎아요, 양파?
Ah beh, tanto sono...
15예. 15예. 까자. 까.
이거 적어야 되는데?
아, 그래?
나 배워야 되는데.
그래, 어휴.
나 배워야 되는데.
그래, 어휴. 야, 까야 돼. <laughs>
응. 나는 형처럼 머릿속에 안 들고 지금 다 적잖아. 지금 얼마나 크기, 얼마나.
알았다고.
도와주지 않을 거면 형이 해요.
페페로니.
기본적으로 다 먹기 좋게 썬 먹기 좋은 고기로.
그런 것 같아.
네.
진짜 건강하다.
저 완전 저속노화 식단인데.
저속노화 식단이다.
올리브유 두르고.
Aglio d'olio.
Olio d'oliva.
Aglio d'oliva.
야.
온갖 건강한 야채가 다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요.
그게 되게 매력 있는 거야.
우리도 one pan 잡채 있잖아. 원래는 따로따로 하시는 거 오늘은 one pan one 오븐으로 하시려나 봐.
Messo a 250. Perché la temperatura deve essere alta in modo tale che sia come se fosse frittura.
그렇게 뜨겁게?
그래서 몇 분 정도나?
Una mezz'oretta.
30분.
오래 걸리는구나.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에 손질과 시간의 음식이네요.
그러네요.
넣어놓기만 하면 이제.
오븐에서 기름이 골고루 묻은 야채들이 이렇게 튀겨지겠네. 약간 살짝 맛있게 이렇게 pan frying 하듯이 되겠네. 그렇게 해서 아까 agrodolce 시고 새콤달콤한 소스를 끼워 넣는다고 하셨거든.
Agrodolce.
Zucchero.
이거 어떻게 돼요, 자는
Scusate che è stata domata.
어서 이 발사믹 식초 같은 냄새가 부악.
그러니까 아니 이게 되게 생각보다 소스도 간단하네. 이 그냥 식초, 물, 설탕 끓이면 그냥 소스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Ora lo devo lasciare cucinare insieme alle cose, l'agrodolce.
어허.
이게 30분을 익혔을 때 이렇게 되는구나.
아까 그
와.
색깔이 와 나긋나긋해졌어요.
완전 caramelize
아, 그러네.
양파가.
아, 그리고 소스를 부어주는 거예요?
우와, 이렇게 부어서.
아, 소스를 바로 부어서.
아, 저기에 버섯 넣었으면 참 맛있었겠다.
그래, 버섯도 어울릴 것 같고.
양송이 같은 거 팍팍팍 해가지고.
냄새가 아까 식초 났잖아. 이제는 은은한 단맛이 더 잘 올라와.
지금 막 이렇게 떠먹어보고 싶은.
완전 이탈리아 냄새로 바뀌었어.
예. 먹어보겠습니다.
덜어서, 덜어서. 맛있어요. 내가 상상했던 거랑 다른 맛인데?
향기는 시큼한 향이 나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맛이 그렇게 신 게 아니고 달콤하면서 상큼한 맛인데 다양한 야채들이 한꺼번에 다 그 맛이 나니까 야채 본연의 맛에서 이제 그 상큼한 맛이 나서 너무 좋아.
여기다 소세지 넣고 싶다. <laughs> 소야 같은 느낌이 있어, 약간.
그러네, 소야 느낌이 나네.
그 소야의 그 느낌을 가지로 대체하는 건가?
근데 향기는 확실히 소야랑 비교가 안 됐어. 엄청 세련돼요.
아니, 어떻게 이게 단맛이 나지, 피망이?
야, 달달하니.
피망이 엄청 단데요?
되게 세련된 맛이야. 이게 들어간 게 식초, 설탕, 소금밖에 없는데. 아야, 이거 스테이크 같은 데 옆에 곁들이면은 계속 리필할 맛이다. Molto buono.
어제 시장에서 되게 많은 음식을 먹었는데 어머니께 제일 맛있네요.
Ah, grazie, grazie, grazie,
1등, 1등, 1등. Grazie.
Numero uno.
grazie.
즐겨봐 E채널.